오케이, 2018년 Eco Adventure Camp죠. 에코는 무슨 말이야?
그거 친환경.
예, 친환경이라는 뜻이죠.
오케이.
친환경 adventure가 모험이죠. 모험 캠프인데요. Explore 뜻이 뭡니까?
Explore.
탐험하다 이런 말이죠. 탐험하다, 탐색하다는 말이에요. 뭘 탐험해요? The woods.
Wood.
따라 얘기해 볼게요. Woods.
Wood.
Woods가 뭐냐면 목재가 아니라 이거 숲이라는 뜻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wood는 뭐야? 목재죠.
네.
이게 그냥 우리가 재료로 쓰는 목재인데 얘를 희한하게 s를 붙여버리면 숲이 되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여기는 목재가 아니고 목재를 탐험해서 뭐하게? 그렇죠. 숲이겠죠. 숲을 탐색하고 탐험하다. 어디? 미국 테네시주입니다. All middle school and high school students are welcome. 모든 중딩, 고딩 환영. 날짜 3월 23일부터 25일까지고요. 이거 뭐야? 우리는 2박 3일 이렇게 하잖아요.
네.
영어는 3일 2박.
3박 2일.
3일 2박입니다. 자, 봐.
3박 2일.
Fee 해봐, fee.
B.
이 뭡니까? 수수료 또는 요금입니다.
수수료 150이죠.
여러분, 요금이라는 뜻의 단어 하나 더 있어요. 지훈아.
뭐, 요금은 cost. 아, 비용이구나.
적었어요. Fare, charge 모두 다 적습니다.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음? 네.
Cost 비용이잖아요.
네.
요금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Cost는 비용이란 것은 어떤 거냐면 전체 뭐야? 이러한 뭐 이 비용 저 비용 있죠. 뭐 그 숙소라든지 차량 임대라든지 뭐 이런 거 음식값 해서 그게 비용인데 예.
음,
같죠, 사실은. 어찌 보면 같은 말이에요. 이건 약간 좀 무슨 말이야, 이거는 좀 더 상위 의미, 예, 좀 더 큰 의미로서의 cost고 charge가 요금이라 뜻이고 fare도 요금입니다.
네. 음,
Fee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택시 fee라고 그래요. 그럼 무슨 말이야?
택시 요금.
택시 요금이죠.
어,
그래서 entrance fee야. 여러분, entrance가 뭐야?
어,
Entrance. 이거 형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entrance fee.
주차요금,
입장료. 입장료입니다. 주차요금요. 입장료고요. 입장은 영어로 admission입니다. 따라볼까요? 읽어볼까요? Admission. 한번 더 admission.
admission, admission.
이게 입장이라는 입장. 입장료도 됩니다. 자, 인당 150달러입니다. 오. 자, 모든 meals 뭡니까?
어, 비싸다.
식사가 수동태로 are included.
저녁 식사, all included, 되다.
포함되는, 포함된다.
어허,
모든 식사가 다 포함돼요. 활동은 뭐 숲, 뭐 자연 수업, 등산, climbing 비싼 거죠? Treasure hunt 뭐죠? Treasure hunt.
보물,
보물 찾기.
그 다음에 모든 participant, 이거 중요한 이 명사예요. 이거 볼까?
참여하다.
participant 맞아, 참가자. 예, participant는 참가자. 모든 참가자는 will receive 할 것이다. receive 뜻이 뭐죠?
받다.
예, 수령하다, 받다. 뭘 받아요? 캠프용 백팩, 배낭.
백팩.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영어 명사 나오네요. 이거 듣기도 많이 나오죠. 이거 볼까요? registration. 합니다.
Registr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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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등록입니다. 등록. 등록은 언제 시작한다고요? 3월 12일 날 시작해서 end 마무리됩니다.
3월
3월 13일인가요?
16일이요.
16일인가요? 웹사이트에서 등록하네요. On website. 예.
오케이.
온라인 등록입니다. 자, 여기서 틀린 거 고르는 거죠?
네.
예.
5번.
등록은 3월 16일에 시작됩니까? 3월 12일이죠.
아니요.
이걸 틀리면 안 되죠.
네.
다음 we are looking for 해봐. looking for. 이 look for 동사 뜻이 뭐야?
Looking for. 알아보다.
예, 뭐뭐을 알아보다 뭐 그런 나쁘진 않은데 찾다는 뜻이요. 아, 우리는 찾는 중입니다. 티셔츠 디자인을 누구를 위한? Radio Music Festival. Radio Music Festival 팀은 select 할 것이다. select는요?
뭐지? 선택하다.
예, 선택하다, 고르다 이런 말이에요. 선택할 것입니다. Top 뭐야? 제일 상위 5개의 디자이너. The one grand prize winner. Grand prize가 대상이야.
어허.
대상을 winner 수상할 사람들은 will be 어떻게? chosen 뭡니까?
고른.
골라질 것이다. 즉 수동태로 선택될 것이다.
맞네. 되어진다.
어떻게 해요? 온라인 voting. 티엇 피읍.
투표.
예, 투표를 voting이랍니다. Vote가 투표하다거든요. 온라인 투표로 선정될 거야. Deadline. 지훈아, deadline이 무슨 뜻일까? 항상 뭔가요? 대회하면 항상 이게 존재하지.
아, 뭔지 알겠다.
Deadline 뭐?
커트라인.
기한, 기한.
아하.
<laughs> 커트라인이요? 물론 커트라인이죠. 제출 커트라인.
맞죠.
기한. 예, submission은 바로 제출이라는 뜻의 명사입니다. 이 동사 뜻, 동사로 알아야 돼요. 이거 해봐. submit. submit가 제출하다겠죠. 영어 공부하다 보면 이거는 진짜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submit 제출하다. 또 submission은 명사형 제출. 자, 제출 마감 기한이 언제예요?
어, 3월, 3월, 어?
2018년 3월 15일입니다. 아, 5월 15일입니다.
하하.
March가 아니고 5월 15일이네요. 그 다음에 three entry, entry.
Entry.
Entry는 참가 작품입니다.
참가작. 참가 작품은 are allowed. 여러분, are allowed 뜻이 뭐야?
어, 영어. 아, 허락.
허락되어지다. Per 마다 당. Participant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참여.
참가자당 3개다.
참가자.
디자인은 will be printed 어떻게? 흰색 티셔츠에 인쇄가 될 것이다.
네.
An entry 참가작 하나는 include 포함한다. 어떻게?
세 개.
세 개 색깔까지.
이상의 컬러.
아니죠.
어?
Up to 3개까지.
아, 까지.
Up to가 뭐뭐까지란 말이거든.
어.
그 색깔은 3개까지. 뭐 빨주노 또는 파남보 <laughs> 그다음에 검빨희 뭐 이런 거. You can use Radio Music Festival 로고를 사용할 수도 있다. 그런데 어떻게? You are not allowed it. 해봐. Not allowed it.
You're not allowed.
Allowed it to. Be allowed to 뭡니까?
어.
뭐뭐 하는 것이 allowed 동사 뜻이 뭐야, 지훈아? 어, 그렇죠. 그럼 are not allowed to는 뭐뭐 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다. 뭐 하는 게 허락은 안 된대. 로고를 쓸 수 있지만 색깔을 바꿔서는 안 돼. 아, 색깔 바꾸는 건 허락되지 않아. 무슨 색깔?
로고 색깔.
로고 색깔이죠. 어쨌든. 자, 그리고 그 the winners, 그 수상자들은 받을 것이다. 티셔츠 두 개를. 디자인이 인쇄된 것으로다가. 자, 정답이 뭡니까?
3번.
제한이 없다가 이거 up to가 뭐야?
까지.
까지죠. 즉 제한은 총 3개까지라는 거죠. 맞습니까?
네.
자, 3번은요.
네.
Mae C. Jemison 쌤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 누군지.
Who are you?
어, <laughs> 이유라고요? 최초의 그 흑인 여성 그 우주 비행사죠.
Wow.
메이 제이 제미슨은 야, 여러분 was named는 뭐뭐라고 불리다.
불리다.
그렇죠. 그녀는 뭐로 불립니까? 최초의 흑인 여성인가? 흑인 여성 astronaut가 금방 선생님 말했지요.
네.
우주 비행사입니다. 최초의 세계 최초의 흑인 우주 비행사로 불리었다. 언제 그 시기는 1987 년에.
17년.
자, 9월 12일 1992년 선생님이 고2 때
Wow.
<laughs> 진짜 오래된 사람 같네요.
<laughs>
그녀는 board했다. 여러분 board가 뭘까요?
보드.
동사로. 자, 생각해봐. Space shuttle을 board했다. 이름은 엔데버라는.
개발. 준비. 개발할 수 없지.
아니, 우주 비행사인데 뭘 개발해요?
아.
형일이. 비행기를 할 때, 비행기 탈 때 우리가 boarding pass라고 그래. 이게 있어야 우리가 이 종이 쪼가리가 있어야 타죠.
여권.
탑승권. 여권이라고요? 여권은 passport죠.
아하.
항구, 항구를 통과하는.
오케이.
그래서 boarding 무슨 말 자연스럽게 뜻이 나오죠. Boarding은 예, 탑승하다.
탑승.
그렇죠. 그녀가 탑승한 게 이제 space shuttle 이름이 왕복선입니다. 우주 왕복선 셔틀 엔데버입니다. 뭐로서? 과학
임무.
미션 전문가.
아,
뭐라고?
임무.
과학 임무죠. 미션, 과학 미션 전문가의 자격으로서 역사적으로 8일간의 비행, 역사적인 8일간의 비행에 과학 미션 전문가로서 그녀는 탑승을 했습니다.
살아 돌아왔네.
제미슨은 left 어떻게? 떠났다. 어디를? 미국 나사를. 1995년. 그 다음에 빡쳤나? 우주 비행하고 와가지고.
살았구나.
살아왔죠. 그녀는 professor였다. 제 professor 뭐야?
교수. 어, <laughs>
교수죠. 어디? Environmental Study. 다 이거 읽어볼까요? Environmental Studies.
Environmental study.
Environmental Studies. 이게 studies는 연구란 뜻이고요.
Environmental study.
Environmental은 환경이죠.
신앙 환경.
환경 연구 분야의 교수로서 그냥 역임을 했죠. 미국 다트머스 대학인데 우리나라 치면 한 고대 정도 되는 명문 대학입니다.
이야, 좋네.
근데 고대보다는 세계적 랭킹이 엄청 높죠. 1995년에서 2000년까지 대학 교수로 역임을 했죠. 제미슨은 태어났어. 어디서?
어, 데카
데카투르, 미국 앨라배마 데카투르라는 곳에 태어났죠.
알바마.
그리고 어디 시카고로 이사를 했어. 그녀의 가족과 함께. 그녀가 3살이었을 때.
오케이.
그녀는 graduate마.
학년 아닌데. 오케이.
이런. 아무도 모르나 graduate? 졸업하다. 그렇죠.
오,
그녀는 졸업을 했다. 어디로부터? 미국 유명한 스탠포드 대학이요.
이야,
우리나라 치면 우리나라 레벨로 치면 한 뭐 한양대 공대?
안 좋은데요.
아주 좋죠.
좋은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랭킹으로 따지면 한양대 공대인데 스탠포드는 한양대 공대는 스탠포드의 발톱에 때도 못 따라가죠.
스티븐 이름 유명하잖아요.
스탠포드 대학입니다. 이건 서부에 있죠. 1977년에 대학 졸업을 하고요. Degree가 뭡니까?
화락, 아, 하기, 아, 도.
학위. 헐. 어떤 학위?
하기 도 맞아.
Chemical 뭡니까?
화학이죠. 엔지니어링은요, 공학이야. 그래서 화공학, 화공학이라고 하죠. 화공학 전공으로 학위를 받았죠. 그리고 Afro-American Study 뭐죠? 아프로가 흑인이야. 흑인 미국인 연구에 또한 학위를 받았죠. 제미슨은 뭘 받았어? 그녀의 medical degree. <laughs> 미쳤구나. 의학학위.
예.
다 했네.
와, 맞네.
우주 비행사 했지?
맞다. 이야,
어? 어디 대학? 스탠포드 대학 졸업했지?
이야.
그리고 미국 최고 명문 중에 하나인 다스머스 그 아이비리그 대학에서 교수로 역임했지? 심지어 의학학위 의사다. 미국 코넬 대학이라고요? 이거 아이비야.
좋은데, 몰라요.
아이비리그 뭔지 알죠? 우리나라 지금 스카이 같은 거야.
아이비리그 것만 알아요.
아이비리그 대학. 어? 아이비리그 컷요? 어디 가서 무식하다 소리 듣나 이 새끼야. 자, 아이비리그 컷. 자, 코넬 대학 미국 뉴욕에 있는 미국 최고 명문 대학이고요.
이야,
다스머스도 미국 최고 명문 대학. 스탠포드는 할 말도 없고 나사. 와, 다 했네.
미쳤다.
찢었죠?
미쳤.
뚜루뚜루 폼 죽인다. 자, 정답이 뭡니까?
이거 5번이죠.
스탠포드 대학에서 의학을 받은 게 아니고 어느 대학에서 의학학위를 받은 거는 미국 코넬 대고요.
보내,
스탠포드 대학에서는요, 그냥 졸업을 했는데 어떤 학위야? 화공학이죠. 화공학. 아, 너무 쉽지 않?